일단 양쪽 다 본인들이 AP와 AD mid 정글 조합을 사용을 했는데 결국 DRX 쪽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잭스 같은 픽이 들어가긴 했지만 니달리, 제이스, 카이사 이 세 개의 챔피언이 대치 구도를 잘 잡는 데까지 어떻게 게임을 끌고 가냐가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근데 거기까지 가는 과정에 있어서 분명히 지우 리엔즈 쪽에 애쉬 브라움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플레이가 농심 쪽에서 나올 거라 그걸 어떻게 잘 흘리냐가 중요해 보이네요.
DRX와 이에 맞서는 농심입니다. 경기 보시죠. 리치까지 합류.
<laughs> 그냥 잭스가 와가지고 거의 우격다짐식으로
스턴 한번 걸어주고. 오.
네.
이렇게 돌리는데 나름 반격 잘 되고 있어요. 피셔도 상태이기 때문에 딜교환 세게 당하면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한번 잡아보겠다 쫓아가면서
예. 그럼 이쪽은 우리가 명 더 많다. 데미지로 아 뒤로.
네, 넣어서
아 이미 뒤를 잡았어요.
네.
네.
아 이거 퍼블 나오겠는데 가스 퍼블 일보 직전.
와 이거는 리치 입장에서는 좀 생각하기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리엔즈가 자꾸 짜증나게 하고 있어서
그쵸. 유충현대 뭐 하나입니다. 카운트 하나 됐어요. 그리고 모입니다. 자, 농심. 그리고 잭슨 아래쪽 텔도 없는데.
근데 어쨌든 도전에 근데 6렙 기드온 6렙 기드온 6렙 찍어서 이렇게 되면 릴리아 교전력이 그래도 조금 더 발휘될
그래도 아직은 4대4다. 6렙. 네.
네.
여지가 있긴 있거든요.
일단 핑퐁은 잘했는데
네.
테디가!
아, 네 이러면 일단 붙기 시작하면
아, 테디 넘어갈 수 있나요? 느려졌고.
이게 근데 점멸을 써도 약간
오!
그래도 네,
쓸어남나요?
추격하다가 뒤가 털렸어요.
이렇게 되면 한 방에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재웠는데 추가타가 없고요.
아니.
네.
그, 안배사가 다 왔습니다. 벨라 빨리 빼야 돼.
회사도 6렙이라서
벨라 빨리 빼야 돼. 예. 그때 테디! 근데 처형!
아,
예.
아유, 처형됐어요.
처형!
아 물론 그 와중에 또 네.
아, 잘못 던졌는데 하나 더!
근데 또 암베사가 추가 킬?
예. 예. 기계를 킬 2개 먹었습니다. 늦게 와가지고요.
아, 이거 엄청 난타전이 돼가지고 순간적으로.
예.
근데 그 암베사를 또 제대로 풀어준 거라서 그 암베사가 가지고 있는 사이드 운영 능력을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킹겐이 팀에서 가진 어떤 가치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면요.
네. 어? 킹겐이 집에 가다가 이거 한번 맞고 기습이다.
와! 창의치 대박이었어요.
예.
그 얘기를 하자마자 이걸 풀어주네요.
오! 킹겐 얘기하다가 예. 테디가 벌써 진입.
노리는데요. 진영이 갈렸어요.
지우 쪽, 지우 쪽.
네, 방패.
일단 리엔즈가 막아주고
이거 진영이
예.
그렇죠.
갈려서 유충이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이건.
근데 지우는 그냥 두 명한테 맞아서 죽었고요.
그래서 근데 이쪽은 또 여기는 어쨌든 농심 레드포스가 또 잡아먹는 구도거든요.
근데 코르키 거의 다 왔습니다. 예. 그러면 안될 느려졌고 자요?
예. 이게 지우를 잡는 과정에서 좀 깊이 들어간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근데 다시 또 싸워요.
아차! 꽁 한번 하고요. 예.
그래서.
근데 코르키가 오면은
네.
코르키가 아래 막아주고 테디를 밀어내고요.
근데 테디가 전멸궁이 다 없어요. 그래서 약간 커버해줘야 되고
그러면 계속 갈.
근데 또 위아래가
아,
들어가면서
갈렸어요.
여기서 쿠키가 있었나요?
추가적으로 안쪽 킹게리 근데 나오기가
킹게 들어갔다.
들어갔다가 다시 또 빠져나와주고, 그리고 둥지 안에 뇌진탕 붙여놨어요.
와 나오면서 마무리하고 그리고 릴리아가 또 나왔어요. 네. 아 왜 자꾸 들어갔다 나와요?
<laughs> 그러면 더블 킬 넣고 피쇼가 다 마무리할 때 달려가는 테디 한 방.
그러니까 오 근데 이거 와 근데 갈 곳이
예, 스펀지 살려줘. 창 안 맞아요.
아, 근데 매달리기 날아왔어요.
갈 곳이
시야가 있어요.
아, 농심 레드포스 KK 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poking 조합이 막 궤도에 올랐다 이런 느낌은
예.
화살.
아니고 스킬 잘 뺐어요.
그나마. 근데 이게 일단 슬로우 걸리고 일단 서로 투투 혹시 안쪽 들어갈 각이 안딜이
예. 창은 좋은데요. 근데 이게 나갈 수가 있나요, 근데?
예.
금방 녹을 수 있어가지고
스펀지 나 들어왔어요.
그냥 아예 밀자?
일단 들어왔어요.
킹게 쪽을 보자.
테디도. 예.
근데
근데 이거 다 자요, 다 자요.
가면 뺏었을 때 전력을 뺏었는데 이제 살아가자.
일단 뺐고 근데 한타를 봐야 돼요.
예.
한타도 나오기만 하면
그냥 밀긴
오!
오!
왜?
스펀지 연단 poking 왜 이렇게 아파?
와!
야, 방패를 막아줘.
쏴라!
리엔즈 빠지네요.
슈팅 게임을 시작하자.
예.
그러면
왼쪽 오른쪽
피처 어떻게
버려야 돼,
왼쪽
피처
버려야 돼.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를 아!
와! 쏴라!
예, 스펀지 mana 관리 안 되고
예.
예.
정글은 스펀지 지금 거의 반피 빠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열자?
싸우자? 싸우자예요?
예,
차라리 열자?
앞에 싸우면 뒤쪽.
레오나 궁이 있긴 하니까.
예.
예.
아, 방패로
근데 생각 잘해야 됩니다.
레오나.
폭발.
이게 따로 빠지고 따로
근데 이게 너무 억지로.
예.
그렇죠.
빠지고 자고 이러면은
아, 이제 공개처럼 각도만 두명 갔어요.
예, 잠깐만요.
공개.
공개처럼.
와요! 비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아, 근데 이거 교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문제가 힘이 없어요 지금 DRX.
아, 힘이
아, 하시다가만 비상.
짜식 끓여버립니다.
아, 네. 아이야, 또 그것도 안 맞아 피해주면서 피셔. 나 진짜.
예, 열받은 피셔. 왜 이렇게 멋이.
예, 밑에.
그리고 안배사가 순간이동 없어요.
그러면
이것도
그러면
기회다.
천라지망인가요?
기회다.
이거는 안배사가 못 오기 때문에 진짜 성과 낼 수 있는 기회긴 하거든요.
예. 그러면 코르키라도 빨리 와서 대충 압력을 좀 보여줘.
예, 물론 후퇴긴 해요.
예, 한 명.
후퇴긴 한데 후퇴를 그래도 많이 시켜야죠.
이게, 예.
후퇴를 그래도 시켜야죠. 어쩌겠어요. 후퇴라도 해라.
그렇죠, 그렇죠. 예, 죽여, 다 잡아.
후퇴해라. 후퇴해라.
예.
그것도 거의 뭐 방킬이니까 후퇴시키자.
그럼요.
안배사가 bottom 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후퇴시키고 싶긴 한데.
예, 후퇴라도 이게 어딥니까?
예.
자꾸 빼도 빼야죠.
예.
예.
후퇴해라.
빼, 빼,
밀어내고.
집 가, 퇴근해.
빼. 예, 이거 다 돈이에요, 아무튼.
예. 그래서 퇴근 많이 시키긴 했습니다. 그래도 팀 레드포스가 아타칸 쪽에서 예.
예. 안 끝났어요.
이거 코르키가 들어온 걸 한번 낚아채겠다는데.
와, 안길 버텼고.
예. 아, 근데 지금 컨디션 차이는 좀 나거든요.
예.
네.
DRX도 너무 일정 무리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지금 다 아주 상쾌하게 퇴근했다 온 사람들이에요.
휴식이요. 그러니까 사람은 휴식이 필요해요.
예. 예.
예.
아, 물론 이게 최대한 좀 멀리서
아니 이거 근데 피눈물은 날 것 같은데.
그러면 리치가 한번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달려들었어요.
나는 아직 아타칸 있어.
킹게 아타칸이군요.
예.
또 왜 들어가는 아타칸이구나.
나도 놀다 갈래. 보는 게 긍정적일 텐데.
예, 쏴댈 게 많지 않습니까?
예.
길게 쏴댈 게.
예, 최대한 좀 이렇게 싸대면서.
그러니까 잘 안 맞으면 많이 쏘면 돼요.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도 치는 거거든요.
용 반피 흑점 폭발 들어가자.
일단 걸고 들어가면서 근데 조금 더 네, 안으로 조금 더 봐야 돼요.
S죠. 그리고 릴리아가
기드온도 안으로 파고들어서
아,
한번
릴리아가 아파요.
리치.
띄워주고 팔목보대 쓰고
예. 그리고 리치가 가운데서 비비고
다시 나왔어요 기드온.
아, 오래 버텼어요. 리치 오래 버텼는데.
일단 근데 잘 쏘고 있어요.
와, 세 명 잡고 리치를 지금 죽었어요. 이거 다 잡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잘 쏘고 있어요. 잘 쏘고 있어요 지금.
한 명 싹 다 잡자.
예.
기드온 어딨어? 자, 위쪽으로.
지금 포대들이 남아서.
와, DRX.
예.
야, 시타 뚫자. 창 잘 맞았다.
와. 그리고 다 깨지기 직전이라.
가자! 예,
그리고 카이사
오!
달려들어버려 그냥.
와, 순간적으로.
테디가 지우를 그냥 죽여버렸어요.
우와!
직전에
솔킬! 별일 없어 그냥 탑은 계속 유칼이 집니다.
그래서 돈 차이가 순식간에 위에 테디
암베사가
예,
쪽 잠깐만요.
테디
그래도 테디가 피해.
그래도
전멸.
근데 테디가 좀 많이 아프긴 해요 지금.
죽지만 않으면.
그래도 기드온을 와 제대로 물었고요 기드온 쪽.
근데 아래쪽 기드온이 오히려 노출됐고요. 브라움도 방패가 내려갔고 위험하죠?
예, 예, 지우도 아예 아직 없어요.
난전이 치러지는 가운데 위쪽 테디를 보는 사이에 기드온이 본인 포지션 미스가 살짝 나왔고 그걸 잘 물었고요 DRX가.
예. 와, 현재 예.
결국 여기까지 잘 놀다 갑니다.
이거 또 다른 의미로 생으로 돈 벌고 건데.
이거 가지 마세요.
어떻게든 붙잡고 싶긴 한데
예.
근데 이게 붙잡을 힘이 있나요?
그러면 그래서 뭐냐?
예. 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왜 건드려 그러니까 간다니까!
예. 아, 그거 아쉽겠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재밌게 즐긴 게 아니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돈 차이가 나긴 나지만 먼저 니달리
먼저 성공! 니달리가 빠졌고요, 일단.
근데 버스트가 안 되는데 약간 모자라요.
한 방에 터지진 않았고요 니달리.
일단 체력 압박은 제대로
체력이
그렇죠.
줬으니까
아 그리고 니달리가 점멸도 빠져가지고
더 잡고, 자,
드래곤은 정리가 되죠.
그래도
기돈이 앞장서나요? 아, 제우스 있어요.
이거 체력 관리가 지금 DRX 체력 관리가 근데 너무 안 되는데요?
예. 이거 뺄 때 테디도
그리고 인원이 약간 분산돼서
아니 체력 관리 이게 체력
테디도 빨리 빨리 빼야 되고요.
위아래 분산돼서 버려야 돼요.
관리가
안딜 정도에서 손절.
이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인데 너무 순식간이라 저는 DRX도 좀 당황한 측면도 있었다고 봐요. 천사도 나와 있고요.
DRX는 여전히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한 방에 안 열리면 돼요.
쏴라. 예.
한 방에.
쏴라. 계속 툭, 툭, 툭.
일단 열었는데요.
그러다가 잠깐만요.
1.4.
잠깐만요. 이게
안딜 사퍼트.
예.
아니.
그러니까 한 방에 안 열리면 됐는데 본인들이 열었네요.
예.
아 그리고 열 거면 잭스까지 다 달려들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열 거였다면.
그러니까. 예. 팀플해라.
네.
박수. 와. 그리고 기돈이
위아래 따로?
잠깐만요.
위아래 따로 따로?
이거 어디서 오는 거야, 테디?
일단 근데 테디가 세긴 센데
테디?
뒤에서 유칼도 있어요. 유칼.
테디가 많이 세요. 테디가 많이 세요.
떴어.
그래서 많이 세거든요.
오!
못 뛰어 정리했죠?
네.
이러면 인원차이 나는데.
일단 암베사가 한번 비벼봅니다.
일단 킹베사가 있긴 한데 근데 나와야 되고요.
예, 킹베사 빠졌고요. 위쪽 타워 없어요.
잭스가 한번 물어주고 카이사 발사!
네, 농수 레드포스도 지금 더 싸우고 있긴 한데요.
밀어붙여! 밀어붙여! 누구 맘대로 빠집니까? 어쩔 수 없었고요. 자, 이제
뒤로 폭탄 드랍, 폭탄 드랍!
위치가.
유칼이 지우를
예.
지우가 노출됐어요.
바로 물어버렸어요.
폭탄 드라이브.
지우!
와.
진짜 폭탄 드랍 제대로 터졌는데요.
아니
이거 한 방에
와, 예, DRX!
그냥 초토화됐는데요. 아 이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예, 속도 한번 내보자.
아 이거 딜러들이 남아있긴 한데 상대
예.
예, 야, 진짜
인원이 워낙 많고
자, 이제 들어가서 그냥 어차피 데미지도 워낙 세고요.
우리가 담길이야. 예, 싹 다 정리하면서 더 볼 것도 없습니다.
와.
피시 엄지척. 아, 이번에 인정합니다. DRX 분들.
이제 실제로 이번 경기 결과를 통해서 1tier poking 챔피언들이 이제 퇴근을 합니다.
GG.
이제 그 다음에 밴 픽을 어떻게 짤 거냐 이런 게 재미가 되겠죠.
아, 그렇군요. 예, 1세트는 뭐 요네, 뭐 바이 이런 애들이 퇴장을 했고요.
가라. 아.
야, 노플이야. 아, 플래시 모르겠네.
갈길 없는데?
나 Q 3초, 나 Q 3초.
뒷라인도 좋아. 뒷라인 좋아.
내가 그렇게 밀어내볼게. 그렇게 한 뺏어, 한 뺏어. 끝내자, 끝내자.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어, 진짜 다행이다.
와, 근데 진짜 힘들었다.